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재연입니다. 미래아이엔지라는 주식이 장 마감 이후에 자사주 취득 공시를 하게 되면서 시간외 상한가에 진입을 했습니다. 뭐 주가가 싸긴 쌉니다만, 무려 잔량도 1100만 주가량 쌓여 있으니까 분위기가 꽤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일단 공시 내용 한번 살펴보면서 이 주식을 매수 관심주로 봐도 되는지 한번 설명드리는 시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시 한번 볼게요. 자, 미래아이앤지 취득 예정 주식 1300만 주, 네, 정도 되네요. 취득 예정 금액 워낙 가격이 싸다 보니까 그래봐야 30억 밖에 안 되네요. 네, 그쵸. 뭐 12월까지 해가지고 한번 취득을 해보겠다. 뭐 이런 내용으로 되어 있고요. 하루에 이제 130만 주 한도로 주문하겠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0억? 한번 보시죠. 네, 30억. 자, 미래아이엔지입니다. 네, 보시면은 이제 현재 그 시가총액이 300억 정도 되니까 30억이면은 꽤 괜찮아요. 네, 10% 정도니까. 왜냐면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샘표라는 주식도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었는데요. 얼마 전에 샘표가 갑자기 장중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샘표가 상한가 들어갔던 이유는 자사주 취득 때문이었었고요. 샘표의 자사주 취득 공시를 보시게 되면은 보시다시피 100억 정도. 당시 샘표의 시가총액이 1000억 정도였기 때문에 10%나 사주네 상한가. 그리고 오늘 추가 상승. 이게 어제입니다. 샘표 상한가가 오늘 추가 상승 하고 5% 떨어진 채로 끝이 났죠. 제가 어제 샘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 때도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오늘쯤 파십시오. 오늘 추가 상승 나오게 되면은 오늘부터 파는 게 맞습니다. 라고 안내를 해드렸고요. 미래아이엔지도 전 똑같은 의견드립니다. 네. 내일 갑자기 뭐 점상 이런 궤도에 들어가지 않는다면, 내일 이제 고가권에서부터는 매도 버튼을 살포시 눌러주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왜냐면 분명히 말씀드리는 게 일단 첫 번째, 자사주 취득이라는 거는 효과가 한계가 있는 호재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기업이 대규모 수주를 했습니다. 아, 뭐야. 우리나라가 K방산, K방산 하면서 대규모 무기 수출 수주를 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현대로템이 급등을 했고, 또 추가 수주 있을 것 같아. 뭐 이런 기대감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서 또 상승, 또 상승 나와요. 아니면 뭐 국제 곡물 가격이 급등을 하면서 우리나라 농업주들이 급등을 합니다. 뭐야, 곡물 가격이 계속 올라. 또 오를 것 같은데, 또 오를 것 같은데, 이런 기대감에 또 오르고 또 올라요. 좀 쉬어졌다 또 오르고. 환율 수혜주들, 네, 오르고 또 올라요. 근데 자사주 취득 여기서 끝. 네, 끝이에요. 단발성으로 끝나는 호재예요, 이거는. 이걸 갖고 이 주식을 어떻게 저떻게 예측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런 단발성 호재들, 특히나 회사가 인위적으로 개입해서 발생하는 이런 단발성 호재들은 말 그대로 주가도 단발성으로 끝나는 거예요. 팔아야죠. 네, 요런 건 기회 삼아 팔아야죠. 이거를 발판 삼아갖고 추세가 돌아가고 돌아가고 주식이 쭉쭉쭉 올라가고 이런 그림은 없어요. 원래부터 그 미래아이엔지는 솔직히 잡주잖아요. 아니 200원짜리에 시총 300억이면 잡주라고 봐야죠. 근데 뭐 자사주 취득 10%? 그럼 이게 갑자기 건실한 주식으로 바뀌어요? 아니잖아요. 시장에 참여하는 투자자들이 갑자기 이 주식을 우량주로 봐요? 아니죠, 그건. 그러면 얘는 이건 단발성 호재고 결과적으로 얘는 요런 흐름일 거란 말이에요. 한번 반짝 흐름 올라가는 요런 반짝 올라가는 흐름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매수하려고요? 하지 마요. 네, 하지 마요. 이건 초입이 아니라 잠깐이에요. 상승의 초입, 호재의 초입, 추세 전환의 초입에서는 매수해야죠. 호재가 나와도 매수해야죠. 그죠? 그게 아니고 얘는 반짝, 반짝 거리는 거기 때문에 쫓아가셔봤자 대응이 힘드실 거예요. 매수 대상으로 보시는 분들 매수 안 하신 게 맞겠고, 나는 물렸었는데 좀 팔아볼까 하시는 분들은 이 약발로 그래도 며칠 등락 나오니까 그 며칠 이용해서 올라갈 때마다 분할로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분명히 좀 체크하고 갈게요. 이렇게 회사가 인위적으로 개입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에는 무조건 단발성. 이해되시죠? 얼마 전에 이 자사주는 아니지만 SK케미칼 주식이 이렇게 올라간 적이 있어요. 왜 올라갔죠? 네, SK디스커버리 같은 그룹사가 공개 매수를 한다고 했습니다. 저 우리 그 공시도 한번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네, 그 공시도 한번 볼게요. 자, SK디스커버리. 자, SK디스커버리 들어왔습니다. 자, 공시 보시면은 뭐라고 나와 있죠? 타법인 주식 취득. SK디스커버리 공시입니다. SK케미칼 보통주를 취득하겠다. 어떻게? 공개 매수로.
얼마에 취득한대요? 10만 8,800원. 공개적으로 주식시장에서 10만 8,800원에 주식을 사겠대요. 왜? 자회사 편입 어쩌고저쩌고랑 주주가치 제고 위해서. 다시 볼까요? SK케미칼 10만 8,800원. 네, 자로 선거였습니다. 저 공시 나오자마자 이때 급등했죠. 네, 여기까지 바로 급등합니다. 버티다가 공개 매수 거진 끝나버리니까 흐르죠. 끝이에요, 이게. 공개 매수는 이 가격 아래로 떨어지면 주식 회사가 무조건 산다는 거거든요. 계속 샀어요. 사고 사고 사다가 사는 행위가 1단락 돼버리니까 끝. 여기서 이 갭상승, 여기서 이 갭상승을 시작점 삼아갖고 주식이 올라간다 없어요. 인위적 개입은 없어요. 공개 매수? 아, 네. 그 채우고 나면 끝이죠. 자사주 매수? 아, 목표한 수량만큼 사고 나면 그 다음이 뭐냐고요. 끝이에요. 이건 다 단발성입니다. 크게 기대하지 마시고요. 요런 흐름들이 나왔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매도할까? 아, 매수는 하지 말아야지. 요런 식으로 구분 명확하게 하셔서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미래아이엔지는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요. 괜히 또 들어갔다 물리지 마시고 잘 대응하시고 잘 빠지시기 바랍니다. 이상 슈퍼직장인 허재연이었고요. 여기까지.